의빈성씨. 오늘은 조선의 제이십이 대 임금이자 한국사 최후의 명군이며 성군으로 알려진 정조의 첫사랑 후궁 의빈성씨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본가는 창녕, 이름은 덕임이며 천칠백오십삼 년 칠월 팔일 아버지 성인우와 어머니 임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성인우는 본래 혜경궁 홍씨의 아버지 홍봉한의 청직이었습니다. 신분이 낮고 가난하여 늦은 나이에 무관의 반열에 올랐지만 점포 아문의 관리와 함께 국고에 낼 돈 칠천 냥을 써버리는 바람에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를 만큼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덕임은 홍봉한과 아버지의 인연으로 혜경궁 홍씨의 처소에 입궁하게 됩니다. 혜경궁에게는 정조, 청영공주, 청송공주가 있었지만 정조는 경희궁에 머물러 있었고 공주들은 시집을 가서 나이가 비슷한 덕임을 친딸처럼 기르며 적적한 마음을 달랬지요. 혜경궁 홍씨는 덕임이 복이 많은 상이라 칭찬했고 정조 또한 그녀를 좋아했지요. 정조가 쓴 어제 의빈 묘지명에 의빈은 슬기롭고 지혜로워 한 살에 이름자를 구별할 수 있었다. 용인은 깨끗하고 단정했고 상서롭고 조화로운 기운이 있었으며 침착하고 온화했다. 라고 표현한 것으로 보아 덕임을 참으로 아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흘러 천칠백육십육 년 정조가 열다섯 살이 되어 덕임에게 처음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정조가 승은을 내리려 하자 덕임은 눈물을 흘리며 세손빈이 아직 아이를 낳고 기르지 못하여 감히 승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죽음을 맹세하고 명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정조는 덕임의 뜻을 납득하고 물러났지요. 그리고 십사 년이 흘러 천칠백팔십 년, 그때까지도 대를 잇지 못하던 정조는 후궁을 새로 들이라는 중신들의 간언에 새로운 후궁 화빈윤 씨를 간택합니다. 하지만 덕임을 잊지 못하여 정조는 다시 덕임에게 승은을 내렸지만 거절당합니다. 이에 정조는 덕임을 직접 추궁하진 않았으나 덕임의 하인을 꾸짖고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덕임은 그제서야 승은을 받아들였지요.
덕임은 정조가 평생 동안 유일하게 스스로 선택하고 사랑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의빈성씨는 드디어 정조의 첫 아들인 문효세자를 낳게 되고 왕손이 귀한 왕가에서 세자를 낳았기에 정조의 사랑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정조는 비로소 아비라는 호칭을 듣게 되었으니 이것이 다행스럽다 하며 크게 기뻐하였지요. 결국 덕임은 천칠백팔십이 년 세자를 낳고 그 공으로 정삼품 소용을 거쳐 정일품 의빈이 되었습니다. 천칠백팔십사 년 옹주까지 낳게 되며 정조와 덕임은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의 행복을 시기했는지 그들에게도 아픔이 찾아옵니다. 축복 속에서 태어난 옹주가 이 개월도 채 되지 않아 죽게 되고 이 년 후에는 문효세자가 홍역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후 덕임은 자식들을 잃은 슬픔으로 마음의 병에 걸려 문효세자가 죽은 그 해를 넘기지 못하고 삼십사 세의 젊은 나이로 죽게 됩니다. 당시 덕임은 셋째를 가진 상태였는데 정조가 병이 이상하더니 결국 이 지경에 이르고 말았다 라고 말한 것으로 볼 때 임신 중독증으로 추측되어집니다. 실제로 후궁이 된 이후 단기간에 수차례의 임신과 출산, 유산까지 반복했으니 몸이 쇠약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정조는 사랑하는 그녀를 그리워하며 어제 비문을 남기게 됩니다. 아, 너의 근본이 굳세어서 갖추고 이루어 빈궁이 되었거늘 어찌하여 죽어서 삶을 마치느냐. 지금 이 상황이 참 슬프고 애통하고 불쌍하구나. 평상시 화목하게 지냈건만 네가 나를 떠나 죽고 말았으니 너무 애달프고 슬프다. 네가 다시 살아나서 이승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한다. 이 한 가지 그리움이 닿아서 네가 굳세게 이룬다면 네가 다시 이승으로 돌아와서 궁으로 올 것이다. 나아가 느끼면 매우 마음이 아프다. 너는 문효세자의 어머니다. 네가 임신을 해서 낳은 아이가 문효세자이며 내 후계자이다.
너의 근본이 단단해서 임신을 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다. 문효세자가 죽은 후 셋째가 되어 다시 우리 곁에 찾아올 줄 알았건만 하늘과 땅은 오히려 사이를 떨어뜨려 놓았다. 이로써 마음 한가운데가 참 슬프고 애가 타며 칼로 베는 것처럼 아프다. 사랑한다. 참으로 속이 탄다. 네가 죽고 나서 나와 헤어졌다. 나는 비로소 너의 죽음을 깨달았다. 어렵게 얻은 아들 문효세자를 하늘에 견주어 돌아오길 바랐으나 너는 멀리 떠났다. 나는 무릇 지나고 나서 깨달았다. 너를 데려올 방법이 없고 다른 사람을 보내 물리칠 방법도 없다. 이로써 느끼니 참 슬프고 애달프다. 앞전에 겪은 일과 비교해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슬프다. 나는 저승도 갈 수 없다. 너를 생각하면 애통하고 슬프도다. 너는 진짜 이승을 떠나는구나. 사랑하는 너는 어질고 아는 바가 많고 총명하고 슬기롭고 밝고 이치를 훤히 알고 옳고 예절을 아는 사람이다. 또 권세를 능히 삼가고 도리를 지킬 줄 알고 나눌 줄 알았다. 너는 문효세자를 잃었을 때 예를 다하여 울었고 쉬지도 못했고 눈물도 그치지 못했다. 나는 너의 뱃속에 있는 아기를 위해서 문효세자의 죽음을 슬퍼하는 네가 잘못될까봐 걱정되어서 돌려보냈다. 그런데 너의 목숨은 어찌 이리 가느랗단 말이냐. 이제 나는 무릇 중요한 일을 접고 너의 장례를 치러서 살필 것이다. 문효세자의 옆에서 편히 쉬어라. 아들의 무덤에서 멀지 않게끔 아들과 어머니가 좌우에 있도록 할 것이다.